잊어달라 하였느냐? 잊어주길 바라였느냐? 미안하구나. 내 너를 잊으려 하였으나 잊지 못하였다.
뽕빵띠.
안녕하세요, 타비입니다. 반가워요. 예, 저고요. 예, 신의상 공개합니다. 별건 아니고요. 예, 다들 아시잖아요? 그냥 신의상 공개하러 타비가 왔어요. 짜라란! 왜 긴장을 했냐고요? 그게 보여요? 제가 긴장하면은 존댓말을 한다고요? 아, 그래요? 너무 기대하지 말아주세요. 부담스러우니까. 아니, 근데 딱 보시면 아시다시피 가장 큰 변화가 눈에 보이기는 해요. 제 실루엣을 봤을 때. 그래가지고 그것 때문에 좀 더 긴장이 되는 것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. 일단은 빠르게 신의상 예측 게시판을 먼저 봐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어제도 그렇고 신의상 예측 많이 해주면 감사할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. 근데 진짜 진짜 너무 감사하게도 다들 많이 많이 해주셔가지고 한번 봐보지 않을까 싶습니다. 너무 긴장이 돼요. 약간 눈에 너무 확 띄어가지고 이게 들켜버렸을까봐 긴장이 되거든요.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. 타비 신의상 예측. 오, 뭐야? 장발인 게 의외긴 한데 귀도리와 조끼 장갑일 것 같다. 오, 일단은 다들 이 실루엣을 보고 귀도리라고 예측하시는 분들이 좀 많더라고. 그래서 제가 이번에는 약간 이런 바보털 같은 걸 넣었더니 이 바보털을 굉장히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그래가지고 약간 보면은 좀 겨울 플러스 장말 플러스 귀도리 약간 이 조합으로 좀 많이 보여주시더라고요. 그리고 약간 대놓고 신발 실루엣이 너무 잘 보여가지고 이런 식으로 약간 털 붙어있는 어그부츠 스타일도 굉장히 많이 예측을 해주시더라고요. 아, 이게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이상을 보여줄 수 있을지 약간 걱정이 되긴 한데 이게 기대컨이긴 한데 아, 몰라요. 부담스러우니까 너무 기대하지 마요. <laughs> 자, 나와보겠습니다. 여긴가? 타비님 신의상 예측. 와, 뭐야? 오, 되게 이쁘다. 꽃핀 같은 걸 끼지 않았을까? 핫도 바보털 너무 귀여움. 만두 머리지 않을까? 귀도리도 너무너무 귀여울 것 같음. 투머치긴 하지만 댕기머리도 너무 이쁠 것 같다. 오, 과연 타비의 느낌은 무엇일까요? 우와, 뿡댕이 놀이개까지 디테일이 좀 지려요. 오, 이 사람 예측 너무 잘했어요.
아, 이거 유출됐네. 아씨! 아, 이거 유출이네, 유출이야. 자, 진짜 진짜 청초함의 끝판왕인 타비를 볼 수 있을지 청년 꼭꼭 씹어먹고기. 신의상의 정체는 아, 이놈의 누룽지 진짜로. 아! 뿌데이일 것으로 예상은 장난이고, 신의상 프로필에서 보이듯이 전통 무늬를 기반으로 꽃무늬 포인트를 준 한복으로 예상이 된다. 오! 여기에 뭔가 이렇게 장갑을 이렇게 하고 있을 것이다. 이건 좀 신박한데요? 근데 이건 뭐야? 이 뒤에 있는 이 기계팔 뭐냐고. 이 기계팔 뭐예요? 이거 대체, 어머, 잠깐만, 뭐야? 어머, 미친 거 아니에요? 어머, 이게 무슨, 어머, 이게 무슨 일이니? 아, 뿡댕이 여기 밑에서 이거 쳐다보면 안 돼. 아, 뿡댕이가 다른 것처럼 이렇게 놨구나. 가위랑 뿡댕이한테 있는 이 천? 뿡댕이가 잘났네 이거. 뿡댕아, 아무리 욕망이 과해도 이러면 안 된다. 자, 그러면은 슬슬 타비 신의상이 궁금하잖아요? 넘어가 볼까요?
고객이 전화를 받지 않.
서방님. 어떻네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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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와! 아, 여러분들이 그렇게 좋아하는 허벅지는 이번 의상에서는 볼 수 없는 걸로. 어때요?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번 의상은 굉장히 청초하기 때문에 짜잔! 장발 타비입니다. 자, 타비는 약간 이렇게 개량된 느낌의 후리스를 입고 있고요. 어떤가요? 좀 예쁜가요? 떡대가 좀 커졌다고요? 조용히 해주세요. 자, 그 다음에 대망의 타비 얼굴을 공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너무 부끄러워! 짜란! 타비입니다! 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 우후! 예, 타비는 머리에 꽃을 달았습니다. 일자 앞머리에 히메컷을 했어요. 어떻습니까?
내 심장 아프다.
<laughs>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이렇게만 입고 있으면 좀 그러잖아요. 그쵸? 그래서 자, 여러분들이 예측했던 실루엣은 이 실루엣입니다. 짜란! 어떻습니까요? 정말 아쉽게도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그런 노출은 없지만 그래도 이렇게 예쁘다 라는 것입니다. 어떻습니까요? 어떻습니까요? 그리고 타비는 보여드릴 게 있죠. 이렇게 조끼를 벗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.
어찌 이리 고운 것이냐?
그래, 돌쇠야, 어서 마차를 대령하거라. 그리고 여러분들이 예측하신 것처럼 저는 이렇게 따은 만두 머리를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좀 디테일이 다르죠? 그리고 만두를 이렇게 뗄 수도 있습니다. 이렇게 만두를 풀 수도 있어요. 그리고 이렇게 묶은 머리도 가능하다. 짜잔! 짜잔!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게 앞머리 타비야 묶을 수 있니? 다른 앞머리 가능하니? 이건데 가능합니다. 이렇게, 요렇게, 요렇게 다 가능합니다. 아, 맞다. 그리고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해하실 거, 신발이 벗겨지냐 이건데, 예, 벗겨집니다. 전 개인적으로 이 조합이 좀 귀여운 것 같더라고요. 어때요? 다들 어떠신가요? 타비의 신의상 공개 좀 기대 이상인가요? 기대만큼 했다인가요? 너무 예뻐요? 너무 사랑스러워요?
저렇게 꾸미고 야라라면 세 배로 화날 것 같은데 큰일 났다.
앞머리랑 너무 잘 어울린다고요?
타비야, 지금까지 내가 본 여자들 중 네가 제일 이뻐.
그래? 평생 예뻐야겠는데? 평생 관리해야겠다. 평생 예쁨 받으려면. 그쵸? 서방님, 소녀랑 결혼, 혼인, 가약을 맺으시지요. 사실 좀 약간 걱정이 좀 있기는 했는데, 왜냐면 제가 좀 막 노출도 없고 막 엄청 그냥 청초 그 자체여가지고 좀 걱정을 많이 하긴 했거든요. 근데 여러분들이 좀 많이 좋아해 주시니까 너무너무 너무 감사하네요.